오늘은 일단 리쥬란 시술을 받아볼 겁니다. 지금 이제 받기 전 얼굴이고요. 받고 나면 이마랑 볼때기랑 엠보싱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시술 전에 세안을 해야 됩니다. 세안. 시큰 머리티. 와, 왕도 지기네. 스톤랜드. 아, 이거 보통 마취만 바르고 하시는 분들 안 아파하세요?
저는 안 아팠어요.
진짜요?
네. 이벤트 들어가거든요, 오늘부터.
네.
그래서 울세라 300샷에 68만 원인가?
어? 괜찮지 않나요? 원래
완전 괜찮아요. 수면할 때 같이 하시는 것도 추천.
돈 쓰게 하려고 작업을 <laughs> 들어오셨네요. <laughs> 드림입니다.
안 떨리세요?
저요? 수면 마취하면 그나마 수면 마취 안 하고 하시죠?
네. 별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
저도 안 하려고 했는데 가격을 지불해가지고 땡기 잡기 실패. 속박된 것도 한 번만. 원래 이렇게까지 속박을 하나요?
네.
제 힘이 강해가지고 여러분들 속박을 해놨다고 합니다. 속박 땡기. 올 헤라는.